최근에 제 헤어 케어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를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손상모, 반곱슬이 섞이면 해그리드가 돼요. 근데 이제는 세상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얼마나 좋아졌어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제품만을 가지고 앉아서 얘기를 해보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가 이제 윤기가 흘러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제가 최근에 붙임머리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붙임머리 관리법하고 제 머릿결 관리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일 년 만에 트리셀 마켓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마켓에서는 제가 특별히 메인 제품은 샴푸도 중요하지만 샴푸는 작년에 제가 진행을 몇 번 한 삼 회 정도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너무너무 요즘 너무 애정하는 트리셀의 포르테 앰플 트리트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마켓을 할 예정인데요. 이 앰플 트리트먼트가 물론 이게 지금 광고 영상이지만 진짜 얘는 광고 이제 제안을 받기 전부터 션 오빠가 이제 올영 라이브를 진행을 할 때 제가 이거를 세 개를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때부터 너무너무 즐겨 쓰던 앰플 트리트먼트예요. 그래서 얘를 마켓한다고 해서 제가 진짜 너무 기뻐서 마켓을 하기로 했었어요. 얘가 이제 신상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쓰는 방법도 잘 모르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최근에 제 헤어 케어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를 자세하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트리셀 샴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한 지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다른 샴푸는 일절 사용하지 않고 진짜로 트리셀 샴푸만 꾸준히 사용을 해왔어요. 왜냐면 제가 정말 극손상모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극손상모들은 물만 묻혀도 이렇게 쭉쭉 늘어나고 끝부분이 갈라지면 흰색 끊어진 자국이 있거든요. 그게 이렇게 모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모이면 그만큼 볼품없어 보이는 머리가 없거든요. 그거 플러스 제가 반곱슬 손상모이기 때문에 손상모, 반곱슬이 섞이면 해그리드가 돼요. 그게 제가 너무 스트레스가 받고 아무리 고데기를 뭐 백팔십 도로 올려서 고데기를 쫙쫙 해도 잘 먹지도 않을 뿐더러 또 손상이 몇 배로 이루어지는 거는 내 머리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 트리셀 콜라겐 샴푸를 만나게 됐어요. 근데 트리셀 브랜드에서는 이제 콜라겐 샴푸가 데이 콜라겐 샴푸가 있고 나이트 콜라겐 샴푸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 오랜만에 제품만을 가지고 이렇게 예, 앉아서 얘기를 해보는 것 같아요. 이 년 동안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할 말도 굉장히 많고 한데 어, 또 신상으로는 이 포르테 앰플 트리트먼트가 나왔다 해서 제가 요거를 써봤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일단 이 앰플을 소개해드리자면 젖은 모발에 사용하는 앰플인데요. 샴푸를 다 해주시고 데이 때 사용하셔도 되고 나이트 때 사용하셔도 돼요. 뚜껑을 이렇게 오픈을 해주신 다음에 이 고깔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입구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그냥 완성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두피에 바르셔도 되고 모발에 바르셔도 됩니다. 여기에는 구십오 퍼센트의 앰플과 단 오 퍼센트의 물로만 이루어진 트리트먼트인데요. 이게 앰플 트리트먼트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이렇게 짜보면 이렇게 앰플처럼 나오죠. 젖은 모발에다가 얘를 뿌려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여러분들도 느끼실 텐데 열감이 나와요. 혹시 샵에서 클리닉 받아보신 분들 계신가요? 단백질 클리닉이나 진짜 극손상모여서 몇십만 원 주고 클리닉을 받아보면 더 흡수가 잘 되라고 쬐주는 열이 있는데 그 열감하고 비슷한 열감이 나와요. 그 열감이 나오면서 이 앰플이 금색 크림으로 변하는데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빗어주듯이 트리트먼트를 모발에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 흡수시켜주시면 손에 전혀 걸리는 게 하나도 없이 모발이 진짜 금세 차분해지면서, 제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진짜 찐 극손상모에, 제가 지금은 블랙 모발이지만 탈색모에 블랙을 입힌 모발이거든요. 진짜 최악이에요. 여기에다가 반곱슬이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뿌리 쪽 가면 여기가 굉장히 좀 자글자글하면서 만지면 예전에는 거의 좀 멧돼지 털 같은 <laughs> 그런 부시시함이 있었는데, 예전에 어렸을 때는 우리가 린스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썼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린스를 제가 알아보니까 그냥 유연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세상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얼마나 좋아졌어요. 진짜 이렇게 좋은 트리트먼트를 그냥 집에서 사용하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진짜 샵에서 시간 쓸 일 없이 그냥 집에서 샴푸할 때마다 이 트리트먼트를 해주면 정말 모발이 차분해지면서 부시시한 거 하나도 없이 미끌미끌한 거 없이 몸에 뭐 나는 것도 없이 정말 정말 만족스러운 트리트먼트입니다. 수용성 단백질 삼 종하고 모발 구성 아미노산이 열일곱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트리트먼트를 할 때마다 모발도 더 튼튼해지는 것 같고 모발이 쭉쭉 늘어나는 게 저는 많이 개선이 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진짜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냐면 잦은 염색을 꼭 하셔야 되는 분들이시거나 이미 손상이 너무 많이 돼서 어떤 트리트먼트나 앰플을 많이 발라도 개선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계속 그냥 제품이 마음에 안 드는데 돈 낭비만 하시는 분들은 꼭 트리셀 포르테 앰플 트리트먼트를 꼭 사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발에 액체를 도포를 하고 크림으로 변화하면 마사지를 해주는 느낌으로 오 분 동안만 방치해 주신 다음에 헹궈주시면 완성입니다.
요즘에는 그냥 트리셀 저 에센스가 있거든요. 에센스 한번 젖은 모발에 발라준 다음에 다이슨으로 말리고, 다이슨 기능 중에서 이렇게 좀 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로 모발 겉단만 살짝 차분하게 해준 다음에 고데기로 앞머리 부분하고 여기 속 부분만 살짝 눌러주면 진짜 완전 차분차분하게 다닐 수 있어요. 모발이 붕 떠 보이면 되게 대갈장군 같거든요. 제가 그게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았는데 여기가 좁은 게 사람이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 모발 부피도 모발이 죽어 보이는 거랑 모발이 볼륨이 살면서 차분하게 차라락 떨어지는 거랑은 완전 느낌이 다른 거 아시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샴푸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이 샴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년 정도 꾸준히 계속 쓰는 샴푸예요. 간단히 데이 샴푸랑 나이트 샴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데이 샴푸에는 어떤 거를 기대를 하고 있냐면 이 머릿결이에요. 그냥 되게 부드러운 모발이 되고, 그리고 아침에 제가 머리를 감고 나서 이제 다이슨 같은 드라이기로 드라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모발 볼륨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트리셀 콜라겐 데이 샴푸를 쓰고 나서는 모발 볼륨이 굉장히 살아났어요. 근데 이게 보여요. 이게 진짜 모발 볼륨이 내가 살아나구나 하는 게 느껴진 제품이고, 그리고 나이트 샴푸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쌓여있는 이런 두피 기름이라던가 아니면 미세먼지 같은 거를, 나이트 샴푸는 약간 멘톨이어서 쿨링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나이트 샴푸를 감게 되면 두피가 약간 뽀득뽀득하면서 진짜 개운하게 감기거든요. 근데 두 개 다 샴푸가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샴푸예요. 그래서 모발이 잘 빠지시는 분들이나, 또 저희 엄마가 이 샴푸를 너무 좋아하는 게, 엄마가 약간 모발이 이제 얇고 한 번 감게 되면 이렇게 공이 만들어질 정도로 되게 약한 모발이었는데, 저랑 같이 트리셀 샴푸를 이 년 전부터 사용을 해보면서 엄마도 트리셀만 사용할 정도로 모발이 많이 두꺼워지고, 이제 샴푸를 하고 나서 이렇게 보면 빠짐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는 소리를 저한테 해요. 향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 데이 샴푸 같은 경우에는 플로럴한 향이 납니다. 꽃향기가 나면서 아침에 쓰는 샴푸다 보니 뭔가 저는 심리적으로도 이런 꽃향기를 맡으면 기분 좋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우아한 데이 샴푸 향이 나고, 나이트 샴푸 같은 경우에는 새벽 숨 냄새가 나요. 우디한 향이 나면서 좀 차가운 이슬 느낌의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서 민트가 살짝 뒤에서 때리는 그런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나이트 샴푸를 하면 두피도 굉장히 개운하고 뽀독뽀독하고 시원합니다. 머리 전체가 다 시원해져요, 나이트를 쓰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데이 하나 사지 마시고 나이트 하나 사지 마시고 저는 데이 나이트 같이 사시고 동시에 아침 저녁 다른 샴푸를 한번 쓰는 삶이 무엇인지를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트리셀 샴푸를 쓰고 정말 달라진 점이 뭐냐면 샴푸가 같은 샴푸가 아니구나를 느꼈어요. 제가 왜냐면 기숙사 생활을 했다 보니까 그때는 친구들하고 그냥 양 많은 샴푸면 되겠다, 아니면 향 엄청 진한 향기 있는 샴푸, 그리고 린스, 흰색 린스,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저분자 콜라겐 샴푸를 하루 이틀이 아니라 저는 이 년 동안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진짜 여기가 이제 윤기가 흘러요. 그래서 나이트 샴푸는 특히 지성분들, 이렇게 유분이 많이 끼시는 분들한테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제 지인들은 물론 다 트리셀을 쓰고요. 제가 트리셀 사랑하는 거는 이제 홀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붙임머리를 하다 보면 여러분 붙임머리가 이제 여기가 이렇게 다 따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머리를 서서 감아야 되고 엎어져서 감게 되면 여기 따져 있는 부분이 꺾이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두피가 상할 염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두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머리를 서서 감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붙임머리 전용 빗이 있어요. 붙임머리 전용 빗으로 자주자주 빗어주는 게 꿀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붙임머리는 저는 사실 한 두 달 만에 리터치를 하러 가는 편인데 어떤 분은 제가 구 개월 만에 가시는 분도 뵀거든요. 근데 한 이만큼 자라잖아요. 머리가 엄청 많이 자라서 가신다고 했는데 그만큼 두피 안 좋은 게 없으니까 붙임머리 하시는 분들은 리터치를 자주자주 해주시는 게 두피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를 잘 말려주는 것. 아무리 샴푸랑 제품 좋은 거를 사용해도 머리를 바짝 말리고 자지 않으면 여기가 습하기 때문에 두피가 굉장히 약해지면서 붉어지고 이제 비듬이 생기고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머리를 바짝 말려주시고 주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일 년 만에 트리셀 마켓 구성을 네고를 해왔습니다. 이번 네고 정말 잘해온 것 같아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옵션을 두 가지로만 제가 나눴는데 첫 번째 옵션은 트리트먼트 옵션이고 두 번째 옵션은 샴푸 플러스 트리트먼트 옵션이에요. 첫 번째 옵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옵션에는 트리트먼트를 제가 두 개를 넣었어요. 트리트먼트가 원래 정가가 이만 이천 원인데요, 여러분. 두 개니까 사만 사천 원인데 제가 여기서 할인율을 사십팔 퍼센트를 받아와서 공구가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근데 트리셀 콜라겐 샴푸 백 밀리리터를 데이가 향이 두 개잖아요. 시트러스 샤워랑 모닝 오브 리조트, 나이트 샴푸, 여기 세 가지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 갑니다. 이게 개당 칠천 원대이기 때문에 하나 아무거나 가는 옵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트리트먼트 두 개에다가 이렇게 샴푸 백 밀리리터 하나 이렇게 증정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만 삼천 원에 트리트먼트 두 개에다가 샴푸가 하나예요. 대박 아닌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옵션인데요. 두 번째 옵션은 찐 샴푸가 나옵니다. 찐 샴푸가 이제 나이트 샴푸랑 데이 샴푸가 나오는데요. 모닝 오브 리조트로 갈 거예요. 요게 이제 가격이 정가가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하고 앰플 트리트먼트가 옵션 이 번에서 두 개 들어갑니다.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에서 총 네 개가 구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할인율 오십 퍼센트를 받아와서 사만 육천 원에 진행을 합니다. 여기다가 제가 증정으로 이번에 트리셀에서 바디라인 나온 거 아시나요? 바디라인이랑 핸드크림 라인이 나왔는데 핸드크림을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서 핸드크림을 하나를 증정을 랜덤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옵션을 두 개로 제가 딱 쌈박하게 진행을 하는데 제가 일 년 만에 하는 마켓이라 트리셀 브랜드께서도 굉장히 네고를 너무 잘해주셨어요. 제가 이 백 밀리리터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마켓 오픈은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 오픈될 예정이고요. 저 홀리 인스타그램으로 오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아실 수 있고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더 자세한 내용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홀리의 헤어케어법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동시에 트리셀 마켓 공지까지 안내드릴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